고라니가 늘어서 고구마를 완전히 다 깔아 묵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약을 쳐놨습니다. 이 고라니들이 상당히 뭐 가뭄 심해서 그런지 물 없어서 그런지 완전히 고구마 쑥대 만들었습니다. 다시 원상 복구시켜야 되는데 애 먹습니다. 고추는 안 따먹고 저 땅콩도 안 따먹고 어, 옥수수도 안 따먹고 얘들 존재를 모르겠어요. 더군다나 이거 맛있는 옥수수도 안 따먹고 어, 오이고추도 안 따먹고 저, 조선 고추 오이도 안 따먹고. 그래서 저 멀리 보이는 폐타이어 활용해서 곰처럼 보이게 해놨습니다. 네 개 설치해놨는데 과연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수박도 심었는데 수박도 손 안 댔는데 수박 비교면 안 되겠어. 여기는 제가 이마 잡으려고 올무를 하나 놨습니다. 잡으면 제가 반 죽일 겁니다. 이건 멧돼지 놀새끼들이 농작물 엄청 훼손해서 제가 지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저 밑에는 이부 밭입니다. 제가 어, 신신뿌리를 심었는데 여기 풀도 막 우거져 가지고 돼지 발자국이 막 듬성듬성 나 있고, 이 보세요. 돼지가 얼마 큰지. 뿌리 풀을 베고 저 밑에 대학 찰옥수수하고 참외를 심었어요. 어, 참외 요건 손 안 댔네요. 여러분들이 참외는 아직까지 당도 없어 그런지 안 먹고 안 되는데, 하여튼 이 골짜기에 고라니 뿔도 달렸고 상당히 큰데 노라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잡으면 제가 이런 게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이렇게 곰처럼 보이겠어요. 곰. 멧돼지하고 노루가 곰을 두려워한대요. 우리 야생에서 곰이 최고 강진하니까 이러면 효과 있나 모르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영덕군 난정면 삼일이 삼백오십구 번지 이영우 기자입니다. 감사합니다.